1년 동안 두려움 가운데 총회장 일, 또 우리 총회를 염려하는 마음으로 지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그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길을 비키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아마 총회장을 맡는 사람들은 이 부담감을 면치 못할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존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와 우리 총회를 위해서 알게 모르게 기도해 주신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거명하고 싶지만 실례될까봐 그냥 모두 모아서 감사드립니다. 그런 중에도 특별하게 감사드리는 세 분이 있습니다. 네 분이 있습니다. 첫째, 정완기 목사님입니다. 훈수를 뜨면 눈에 잘 보이는데 막상 자기가 장기를 뜨면 잘 못하듯이 저도 옆에서 하면은 꽤나 잘 도와주는 사람인데 막상 무거운 짐을 지니까 허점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되도록 선하게, 부드럽게, 자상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저의 양날개가 되는 서기 김상웅 목사, 회계 김환청 장로님, 제가 얼마나 복받은 총회장이었는지 모릅니다. 너무 잘 도와주시고 그냥 도와주시는 게 아니고 기도 중에 그게 신앙의 사람이면 알 수 있는 느낌이 오거든요. 제가 참 복받게 1년을 지냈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또 한 분이 전에 안 계시는데 지성의 빛으로 제가 옆길을 못 가도록 비춰주신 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민철 목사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아마 어지간한 총회장이었으면 그분하고 싸웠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도와주심이 깊이에 감사해서 저하고 너무 친해졌어요. 마음으로. 예, 너무 친해지고 이민철 목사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총회장 막 되고 나서 하나님 외에 제일 두려운 대상이 있었습니다. 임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팬데믹 때문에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얼굴을 맞댈 수가 없는 거예요. 회의는 이끌어가야 되겠는데 어떻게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톡으로 회의를 하고 카톡으로 이끌어가는데 토론할 수 있습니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그러다 보니까 한 명이라도 기분 상할까봐, 감정 상할까봐, 그러다가 전체 분위기 나빠질까봐 엄청 제가 마음으로 고심을 했는데 너무너무 잘 도와주셔서 1년 동안 카톡 회의를 7차인가 8차인가 했어요. 아마 이렇게 여러 번 임원회를 한 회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랬는데 또 중요한 내용들을 이따가 또 다루게 되겠습니다만은 조마조마하게 그냥 징검다리를 건너는 마음이 있는데 잘할 수 있도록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특별히 저에게 은혜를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의 외로움, 저의 두려움, 아마 다음에 총회장님도 그걸 면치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힘껏 제가 돕겠습니다. 예, 도와드려서 도울 수 있는 건 힘껏 돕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와 같은 마음은 안 생기도록, 예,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제가 파회 예배 드릴 때에 성경 말씀에 즉시 가서 남겼다는 말씀으로 제가 파회 성경 구절을 인용을 했어요. 그래서 총회가 끝나자마자 일주일 후에 바로 임원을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임원들이 아마 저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좀 조용히 넘어갔으면. 근데 저는 놀리지를 못했어요. 일은 해야 되겠고 모이지는 못하고. 그래서 모든 일의 자취는 이 속에 다 있으니까 이따가 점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총회 때에 모든 결정을 임원회에다가 위임해 주셨어요. 그게 결정의 결행권, 실행할 수 있는 권리까지 다 주셨는데 다 결정했고 실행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회칙도 다 고쳤어요. 고쳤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러다가 부분적으로 무너지면 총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8차 임원회에서 이렇게 하자. 결정만 하고 실행하는 것은 여기 오신 여러분들에게 맡겨서 여러분들이 인준해 주시면 실행할 수 있는 걸로 하자. 그래가지고 8차 임원회는 결행권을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또 기타 토의 시간에 한 10분 미만에 그걸 다루게 될 것입니다. 예, 저희 드릴 말씀은 다 드렸고 저는 매우 감사합니다. 가벼워서 좋습니다.